샬롬, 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시편 칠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유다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누구랴? 그 명성 이스라엘에서 드높다. 그의 장막이 살렘에 있고 그의 거처는 시온에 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불 화살을 꺾으시고 방패와 칼과 전쟁 무기를 꺾으셨다. 셀라. 주님의 영광 그 찬란함, 사냥거리 풍부한 저 산들보다 더 큽니다. 마음이 담대한 자들도 그들이 가졌던 것 다 빼앗기고 영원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용감한 군인들도 무덤에서 아무 힘도 못 씁니다. 야곱의 하나님, 주님께서 한 번 호령하시면 병거를 탄 병사나 기마병이 모두 기절합니다. 주님, 주님은 두려우신 분, 주님께서 한 번 진노하시면 누가 감히 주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내리셨을 때 온 땅은 두려워하며 숨을 죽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재판하시어 이 땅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셀라. 진실로 사람의 분노는 주님의 영광을 더할 뿐이요, 그 분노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주님께서 허리띠를처럼 묶어버릴 것입니다. 너희는 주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 서원을 지켜라. 사방에 있는 모든 민족들아, 마땅히 경외할 분에게 예물을 드려라. 그분께서 군왕들의 호흡을 끊을 것이니 세상의 왕들이 두려워할 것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어디에다 주안점을 두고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까? 먼저는 성경은 결코 이스라엘의 역사서가 아닙니다. 역사를 기록한 책이 아니에요. 또 자꾸 성경을 과학적으로 증명하려고 하는데 성경은 과학 서적이 아닙니다. 그러면 성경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성경의 대주제는 하나님은 누구이신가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볼 때 항상 하나님은 이 본문이 누구라고 선포하고 계시는가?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예수님이 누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여기에 첫째 주안점을 두어야 합니다. 물론 성경에는 아브라함이나 또는 다윗이나 뭐 영웅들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영웅의 포커스를 맞춰서는 안 됩니다. 그들의 영웅, 영웅을 통해서 하나님이 뭘 말씀하시고자 하는가, 무슨 일을 하시는가, 목적은 전부 하나님께, 예수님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은 찬양시예요. 그러면 시편 칠십육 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대체 시편 칠십육 편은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찬양하고 있는가예요. 먼저 말씀을 드리면 시편 칠십육 편은 하나님은 용사이시다를 찬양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 당신이 사랑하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을 공격하는 이들에게 대적하여 싸우시고 물리쳐 주시는 용사이시다. 이런 대주제의 말씀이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을 아삽의 시라고 부제가 붙어 있잖아요. 그런데 칠십인역에는 또 다른 부제가 붙어 있어요. 그 부제는 앗수르인들에 대하여라는 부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걸로 봐서 이 시편 칠십육 편의 그 배경이 무엇이냐면 앗수르 군대가 공격하여 들어왔을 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음을 찬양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시편 칠십육 편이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일 절로 가셔서 유다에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누구랴? 그 명성 이스라엘에서 드높다. 그의 장막이 살렘에 있고 그의 거처는 시온에 있다. 여기에서 하나님이 불화살을 꺾으시고 방패와 칼과 전쟁 무기를 꺾으셨다. 셀라. 여기 먼저 유다에서라고 돼 있잖아요. 이것은 당시에 남북이 갈려 있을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유다에서라는 말은 남왕국 유다를 말하고 있고, 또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란 말은 북왕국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왕국을 동시에 말하고 있는 건 결국 이 시편 칠십육 편에서는 남왕국이나 북왕국 하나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을 먼저 표현하고 있습니다. 북왕국에서나 남왕국에서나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어디 있겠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예루살렘 시온산에 계시다 그랬잖아요. 예루살렘 시온산에 계시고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는 불화살을 꺾으셨다. 방패와 칼과 전쟁의 무기를 꺾으셨다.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전쟁을 못하도록 꺾었다는 거죠. 평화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계신 곳에 평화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지구촌은 전쟁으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있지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지요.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이 점점점 심각해져가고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참 괴롭지요. 뭐 지금 뭐, 어, 지 세븐 회담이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 뾰족한 수 없습니다. 또 이 전쟁을 그칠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특별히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 참 아이러니한 것은 왜 전쟁을 일으켰냐고 물어보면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한다 그래요. 얼마나 우스운 얘기입니까? 이것이 인간입니다. 이것이 지구촌의 지금 현실이에요. 더욱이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이 그 국방비를 많이 써서 무기를 만들어야 할 입장이에요. 왜냐하면 북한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이 무기를 유지 관리해야 할 우리나라 입장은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관점에서 어떤 나라들은 전쟁을 해야만 되는 국가들이 있어요. 참 이상하지요? 아니, 어떤 나라가 전쟁을 해야만 되는가? 제가 구체적으로 지명은 않겠습니다만은 왜 전쟁을 해야 되는가? 이 말에 또 의의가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나 그런 국가들이 있어요. 어떤 의미냐면 사실 무기를 많이 만드는 나라가 있어요. 가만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무기를 세계에 팔아먹고 있는 나라들이 있어요. 공산당주의자도 그렇고 민주주의 세계도 그래요. 가장 무기를 많이 팔아먹는 나라들이 어디입니까? 그 나라들은 전쟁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유지관리가 돼요. 왜냐하면 무기를 많이 만들어 놨어요. 무기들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폐기 처분해야 됩니다. 근데 생돈 들여 만들어 놨는데 그냥 폐기 처분을 해버리면 아깝기 때문에 누구를 쏘사기든지 직간접적으로 전쟁을 일으켜서 그 무기를 소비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해야만 하는 그런 나라들이 있는 것이 현실이고, 그래야 유지되는 나라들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지구촌의 평화는 누가 주는 걸까? 미국이 아니에요. 미국이 뭐 경찰 국가로서 뭐 미국이 평화를 준다고 하지만 이제는 대놓고 자국 우선주의, 트럼프가 말하고 있죠. 미국이 전 세계에 평화를 줄 수 없습니다. 본인들은 능력이 없어요. 그럴 만한 의지도 없습니다.
우리는 누구 우선주의라고 했어요? 하나님 우선주의. 하나님이 우선주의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만이 이 지구촌에 평화를 주시는 것이지 강대국이 평화를 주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강대국들이 전쟁을 일으켜요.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이 계신 곳에 평화가 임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영혼의 진정한 평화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시온에, 하나님이 살렘에 계시고 하나님이 계신 곳은 평화가 임하듯이 오늘 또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시는 자들에게 진정한 평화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입니다. 주님의 영광 그 찬란함, 사냥거리 풍부한 저 산들보다 더 큽니다. 마음이 담대한 자들도 그들이 각 가졌던 것 다 빼앗기고 영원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용감한 군인들도 무덤에서 아무 힘도 못 씁니다. 야곱의 하나님, 주님께서 한 번 호령하시면 병거를 탄 병사나 기마병이 모두 기절합니다. 주님, 주님은 두려우신 분, 주님께서 한 번 진노하시면 누가 감히 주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시편 기자의 두 번째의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은 크시다예요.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다. 저 큰 산보다 크시다. 다른 말로 말하면 존귀하신 하나님이시다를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악한 자들도 교만한 자들도 자기 힘만 의지하는 자들도 그거 다 빼앗겨 버릴 것이다. 다른 번역에는 약탈을 당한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영원히 그들은 죽음의 잠을 잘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에 기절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하나님 진노 앞에 그 누구도 악한 자들은 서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을 다시 말씀 읽어보면 시편 일 편 사 절 말씀에 그러나 악인은 그렇지 않으니 한낮 바람에 흩날리는 쭉정이 같다. 그러므로 악인은 심판을 받을 때 몸을 가누지 못하며 죄인은 의인의 모임에 참여하지 못한다. 그렇다. 의인의 길은 주님께서 인정하시지만 악인의 길은 망할 것이다. 그랬어요. 크신 하나님을 악한 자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존귀하신 하나님을 믿는 온유한 자들은 구원자가 되십니다. 기쁨이요 평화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은 악한 자들은 두려운 일이지만 온유한 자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기쁨의 시간이에요. 이게 심판의 날입니다.
팔 절입니다. 주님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내리셨을 때 온 땅은 두려워하며 숨을 죽였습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재판을 하시어 이 땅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말씀드렸죠? 악인들에게는 심판은 두려움, 영원한 죽음이지만 의로운 자들, 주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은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가는 문이 되는 것이에요. 십 절입니다. 진실로 사람의 분노는 주님의 영광을 더할 뿐이요 그 분노에서 살아남은 자들은 주님께서 허리띠처럼 묶어버릴 것이다. 무슨 말씀이냐면 사람의 진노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이란 말이에요. 혹 거기 살아남았어요? 그러면 하나님은 그 허리를 묶어버려서 꼼짝 못하게 만들어 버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이에요. 너희는 주 하나님께 서원하고 그 서원을 지켜라. 사방에 있는 모든 민족들아 마땅히 경외할 분에게 예물을 드려라. 그분께서 군왕들의 호흡을 끊을 것이니 세상의 왕들이 두려워할 것이다. 시편 기자의 마지막 연은 뭡니까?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큰 소리 치면서 하나님을 그저 모독하고 하나님을 외면했던, 마치 자기가 세상의 왕이나 된 것처럼, 그것도 영원한 왕이나 된 것처럼 구는 이 군왕들은 결국 하나님이 그들의 호흡을 끊어버릴 것이다. 교만한 세상의 왕들, 오히려 그들은 두려움을 떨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보다 크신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그들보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은 이 세상을 운행하시는 분이고 하나님은 사람을 높이기도 하고 낮추시는 분이시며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저 거들먹거리고 큰소리쳤던 이 세상의 군왕들 벌벌 하나님 앞에 떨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러기에 우리의 찬양의 대상은 무슨 뭐 군왕들이 아니고 어떤 위정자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라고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모든 것보다 크신 하나님입니다. 이 세상의 군왕들보다 크신 하나님입니다. 다른 면로, 면으로 이 내가 세상에 당하고 있는 많은 큰 문제보다 하나님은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대적을 물리쳐 주실 것이고 내 앞에 태산보다 더 큰 문제도 거대한 쓰나미처럼 몰려오는 걱정과 근심거리도 하나님이 쓸어가 버릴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평화가 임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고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며 내 일평생이 주님께 영광, 그리고 내 마지막 호흡이 하나님께 영광, 주님을 찬양하며 제, 내 인생을 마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군왕들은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비웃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그들을 물리쳐 주시며 하나님은 그보다 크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위정자들, 독재자들에게 억눌려서 고통을 당하는 이들에게 주님, 그들에게 구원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심판 때에 악한 자들은 사망일 것이지만 온유한 자들에게는 생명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직 내 마지막 호흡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는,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기 시편 칠십육 편, 하나님은 크신 하나님이시다. 그러기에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내 모든 문제보다 하나님은 크십니다. 하나님은 내 모든 원수를 물리쳐 주실 것이고 내 모든 문제도 하나님께서 쓸어가 버리실 것입니다. 오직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오직 내 삶이 하나님께 찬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